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입니다. 카니발 디젤 지금 현재 발주를 넣게 된다면 16개월이 걸리게 될 텐데요. 자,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이 차량은 현재 11월 22일에 차량이 생산될 예정이니까 12월 한 첫째 주나 둘째 주 정도면 차량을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소개시켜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이 차량 딱 한 대 있는데요. 카니발 2023년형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차량이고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, smart power sliding door, 12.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차량 색상은요, 외장 색상은 Snow White Pearl, 내장은 새들 브라운 색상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반드시 하나캐피탈로 계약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신용등급만 좋으시다면 초기 비용 없이 소득증빙 없이 계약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지 국민 견적 48개월 2만 킬로 초기 비용 없이 셀프 정비로 진행한다고 했었을 때 부가세 포함해서 74만 4,920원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차량 딱 한 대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견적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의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으니까 그 더보기에 네이버 카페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견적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이 견적 마음에 드신다 그럼 바로 카카오 채팅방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는 차량주치 김실장이었습니다. 안녕.